지난 편에선 carrying capacity에 대한 개념과 간단한 예시들을 설명드렸습니다. CC는 이런 거였죠. 우리 비즈니스의 기초 체력이기도 하면서 우리 비즈니스가 성장하지도 침체하지도 않은 상태에 대한 추정값. 그런데 CC를 막상 도입하려고 해보면 어려운 점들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CC 도입 방법 위주로 조금 더 설명드려보려고 합니다. 이번 내용은 끝부분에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 있으니 천천히 들으시길 권장드립니다. CC는 신규 액티브 유저 수 나누기 이탈률이라는 간단한 수식으로 미래와 한계를 엿볼 수 있는 멋진 수식이죠. 활용만 잘한다면 지금 우리 현재 상황과 비즈니스의 한계점을 명확히 판단하고 대처할 수 있습니다. 멋진 미래가 끝없이 펼쳐질 줄 알았는데 멋진 미래를 50년 뒤에나 도달할 수 있다거나 지금 상태로는 6개월 뒤에 회사가 매출 한계점에 도달할 거다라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PO나 임원은 이제 CC를 중요한 지표 중 하나로 봐야 됩니다. 그런데 이 CC를 측정하려면 네 가지가 필요합니다. 우선 CC를 사용할 수 있는 비즈니스 환경이 조성이 되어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CC의 대상이 되는 KPI의 활성, 이탈이 정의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CC 관련 로우 데이터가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고 이것들을 잘 정제할 엑셀 스킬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위 네 가지 대분류로 어떻게 CC를 도입해야 되는지 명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CC를 쓸 수 있는 비즈니스 환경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CC는 어느 정도 성숙한 수준의 비즈니스에만 적용 가능합니다. SEO, SEM에 대한 준비로 핵심 키워드 또는 콘텐츠 탐색 시 우리 서비스가 노출되어 유기적 유입이 발생할 것. 사용자가 다른 사용자에게 우리를 추천해줄 수 있는 환경이 구축되어 있을 것. 서비스 완성도가 어느 정도 정상 궤도에 올라갔다라고 내부적으로 판단 가능한 시점 이후일 것. 이 조건들 없이는 CC가 관측 시점마다 차이가 너무 크게 발생해서 의미가 없어집니다. 유입이 있을 수 없는 환경이었다거나 서비스가 비정상이나 MVP 상태여서 이탈이 엄청나다면 수치 해석 의미가 없어지는 거죠. 이제 어떤 KPI에 대한 활성과 이탈을 측정하려 하는지 파악해야 합니다. 주의할 점은 이때 활성, 액티브라는 거는 반복 가능한 KPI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이 정말 중요해요. 이 CC라는 게 신규 액티브 유저 나누기 액티브에 대한 이탈률이잖아요. CC에서 이탈이라는 게 특정 행동을 중단했을 때 이탈로 정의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반복 불가능하면은 시작하자마자 이탈률이고 CC 측정이 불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반복 불가능한 회원가입을 CC, KPI로 잡으면 이탈률 100%가 되는 겁니다. 반복 가능한 건 다음 같은 거겠죠. 이제 결제, 방문, 게임이면 스테이지 클리어, 소개팅 앱이면은 상대 선택, 콘텐츠 앱이면은 콘텐츠 조회. 이런 게 반복 가능한 CC로 쓸 수 있는 KPI들이고요. 반복 불가능해서 CC로 못 쓰는 건 이런 겁니다. 이제 회원가입, 뉴스레터 구독, 친구 초대. 친구 초대 같은 경우는 회원가입하고 7일 넘어가면 사용률이 이제 현저히 떨어져요. 그래서 못 씁니다.
그러니까 CC가 다양한 지표에 대해 측정할 수 있지만 모든 지표가 CC로 쓸 수 없다라는 말이기도 합니다. 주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실무에서 잡을 수 있는 CC의 KPI를 찾아봅시다. KPI는 비즈니스 상황별로 액티브를 정의를 하고 신규 액티브 유저에 대한 이탈률을 나눠주면 됩니다. 아래는 비즈니스 유형별로 추천드리는 항목들입니다. 월 과금 서비스는 당월 신규 결제자 나누기 이탈률인 이제 당월 결제 중단자 나누기 전월 전체 결제자 이렇게 이탈률을 만들면 되고, 게임 서비스는 당월 신규 과금 유저 나누기 이제 이탈률인 당월 과금 중단자 나누기 전월 전체 과금 유저 이렇게 잡으면 되고요. 소개팅 서비스는 두 가지인데 게임 서비스처럼 이제 결제자도 할 수 있고 소개팅 앱 상대 선택도 되겠죠? 이제 당월 신규 선택자 그리고 이탈률인 당월 선택 중단자 나누기 전월 전체 선택자를 해서 이제 이탈률을 찾으면 되고요. 콘텐츠 서비스 같은 경우는 당월 신규 콘텐츠 조회 유저 수 그리고 나누기 이제 당월 조회 중단자 나누기 전월 전체 조회 유저. 뭐 스타트업 같은 경우는 방문자만 해도 감사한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당월 신규 방문자 수 나누기 이탈률인 이제 당월 방문 중단자 나누기 전월 전체 방문자 수 이제 이렇게 잡으면 되고, 이게 이 방문 단위에서 이 액티브함이라는 게 조금 더 까다로워지는데 그냥 간단하게 GA4 기준인 이제 foreground에 화면을 띄웠다라고 하는데 그냥 사이트나 앱에 방문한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그냥 방문자들을 액티브로 카운트를 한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게 스타트업이 워낙에 과금시키기가 어렵다 보니까 무료 사용자라도 다시 와주기만 한다면 언젠가 전환시킬 수 있다라는 가정을 하는 거죠. 이제 좀 어려워지는 얘기가 나옵니다. 이게 전체 액티브 유저는 구하기 쉬워요. 근데 신규 액티브 유저나 이탈 유저를 구하기는 어렵습니다. 이게 어떻게 할지 모르는 게 맞습니다. 모르겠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GA나 아니면은 MMP, 그러니까 앱 분석하는 그런 것들인데 그런 걸로 세그먼트를 짜서 CC 측정 기간 기준의 신규 액티브 유저와 액티브 이탈 유저를 분석해야 하는 건데요. 이게 CC가 공식만 쉽습니다. 신규 액티브 나누기 액티브 이탈률. 이거 공식이 쉽다고 적용이 쉽다고 얘기할 수가 없어요. 공식이 쉬운데 적용은 어렵습니다. 이걸 쉽다라고 하는 사람은 이제 보고만 받아본 사람이던가 이론만 아는 사람이던가 아니면 천재일 겁니다. 자, 왜냐? 본론으로 돌아가서 액티브 유저의 이탈이라는 것이 이번 측정 시점과 완전 동일한 기간의 이전 시점에선 해당 행동을 했던 사람이 이번 측정 시점에는 그 행동을 하지 않았다 라고 말하는 게 이탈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행동을 안 했다라는 거에 대한 기준을 넘어서 그 기간 기준이 추가로 존재하게 됩니다. 신규라는 것도 마찬가지고요. 이거를 조금 더 시각화를 해볼게요. 빨간 원을 이전 시점의 전체 액티브 유저, 그리고 파란 원을 이번 시점의 전체 액티브 유저라고 해볼게요. 그럼 지난 시점에선 있었는데 이번 시점엔 없는 A segment가 이탈 유저입니다. 그리고 이번 시점과 지난 시점 모두 액티브하게 존재했던 게 이제 잔존 유저인 이제 B가 되는 거죠. 그리고 신규로 생긴 게 이번 시점의 액티브 유저인 C입니다. 그러니까 A, B, C가 이제 이번 시점과 지난 시점의 전체 액티브 유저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CC로 넘어가서 보자면은 CC는 신규 액티브 유저 나누기 액티브 유저의 이탈률이잖아요. 그럼 위 구조에서 이제 신규 나누기 이탈률이라고 함은 C 나누기 괄호 열고 A 나누기 괄호 열고 A 더하기 B 괄호들 닫고입니다. 쉽지 않죠? 자, 그럼 이걸 어떻게 잡아내느냐? GA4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GA4에서 세그먼트 기능을 써서 이렇게 신규와 이탈 유저를 특정 이벤트에 대해 잡아낼 수 있습니다. 세그먼트 할 때는 이제 포함 기준과 제외 기준이 있는데요. 포함 기준에선 전월에 결제 이벤트를 한 사용자를 넣고 제외 기준에 이제 당월에 결제 이벤트를 한 사용자를 이제 넣으면 그게 A segment겠죠. 포함해서 전월 넣고 이제 제외에 당월을 이제 빼주고 그럼 A가 나오는 거고요. C segment는 반대로 당월 결제자 중 전월 결제자를 빼면 됩니다. 당월 결제자는 바로 구해질 거예요. 그러니까 당월 결제자 빼기 C segment 사용자 수가 이제 잔존 유저인 이제 B가 되겠죠. CC 구하기 쉽지 않습니다. CC의 개념을 이해하고 실무에 처리할 수 있는 것만 해도 우리는 상당한 수준에 있다 얘기해도 무방할 정도예요. 자, 이제 실무를 잡기 위해서 위에서 가장 간단한 개념인 월 과금 서비스 기준으로 로우 데이터 구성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로우 데이터에는 이 기준과 항목들이 필요합니다. 데이터는 전부 기준과 항목으로 구성되죠. 각 기준에 따른 값이 항목이죠. 월에 따른 값들을 정리를 하면 되는 겁니다. 이제 항목에서는 신규 과금 유저 수, 그리고 전월 대비 결제 중단 유저 수, 그리고 전체 과금 유저 수, 이 세 가지를 잡으면 됩니다. CC 측정 기간 기준은 길수록 좋아요. 최소 월 단위로 잡으시고 아니면 분기 단위까지 가도 괜찮습니다. 일별, 주별로 잡으면 이제 CC가 어제는 우리 회사 성공했어 했다가 내일은 아, 우리 회사 망했어 이럽니다. 적당한 평균치를 잡아야 돼요. 이 비즈니스 단위의 분석은 장기적이어야 합니다. 월 단위 측정이라면은 이제 매월 첫 번째 주차에 이제 엑셀에다가 전월의 신규 과금 유저 수, 결제 중단 유저 수, 전체 과금 유저 수를 적으면 끝나는 거죠.
자, 이제 곤란한 작업들이 시작됩니다. 작성했던 raw 데이터들을 엑셀로 후가공할 겁니다. CC를 해석하기 편하게 만들려고 쓰게 되는 엑셀 함수가 17가지 정도 돼요. EOmonths, max ifs, sum ifs, min ifs, if error, sum, text, date, year, round down, mode, index, match, count if, and or not. 이걸 혼합해서 메타 정보를 엄청 만들 건데요. 이게 골 때리죠. 그래서 제가 row만 넣으면은 자동으로 나오게 다 작업해놨습니다. template은 판매 중이니까 문의 주세요. 아마 유튜브 설명에 링크가 있거나 아니면 구글에 캐링카파시티 검색하면은 이 내용 공개될 때쯤엔 상단 노출될 걸로 생각해요. 엑셀에 있는 내용들을 설명드리겠습니다. 활성, active, 활성 그러니까 active를 월간 결제로 정의를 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각 월별로 총 활성 유저, 신규 활성 유저, 신규 이탈 유저라는 세 가지 항목을 넣으면 CC와 CC 달성률 그리고 CC에 도달하기까지 얼마나 남았는지, 그 시점은 언제일지에 대한 결과 값이 나오고 미래는 어떤 값이 나올지에 대한 엑셀 파일입니다. 아래는 부가 조건을 넣었는데요. 이 엑셀은 이제 더미를 넣었는데 이제 raw 데이터는 이제 랜덤 값을 더미로 넣었고 이제 초반 막 안정성이 이제 확립된 그런 비즈니스의 값과 비슷하게 제가 값을 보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미래에 대한 CC 도달 잔여일, 도달 예상 월, 예상 월초 활성 같은 미래 추정 값들은 해당 시점 이전 3개월의 이제 신규와 이탈 값이 평균치가 지속되는 상황을 가정을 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초반 막 안정성이 확립된 비즈니스를 가정한 CC를 기준으로 해석하자면 초반 CC는 너무 높거나 낮을 수 있어요. 초반엔 코어 팬들이 많아가지고 이탈률이 낮거나 안 알려져서 유입이 적을 수도 있는 거죠. 초반 이탈률이 고쳐지면서 CC가 조금씩 상승하고 이때부터 광고를 진행하면서 신규 active가 크게 증가할 수도 있어요. 그럼 이때 CC가 갑자기 폭증합니다. 광고가 유지되는 동안 신규 active 유저 수가 늘면서 CC는 어느 정도 버텨주더니 광고가 꺼지면 신규가 줄고 이탈률은 유지가 되면서 결국 원래 있어야 할 CC 자리로 돌아갑니다. CC가 증가했다가 폭락했죠. 이게 근데 폭락했다고 그렇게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 active 볼륨 자체를 늘릴 수 있는 역량이 있다는 증거기도 하고, 그리고 자신감을 얻고 많은 트래픽들을 통해서 insight를 얻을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이 insight들을 통해서 이탈률을 점차 고쳐나가고 viral들이 생겨나가면서 신규 active가 증가하고 이는 곧 CC의 증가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CC는 그냥 숫자가 아니에요. 이걸 해석할 수도 있는 이해 역량을 동시에 갖춘다면은 방향성과 상황과 우리 비즈니스의 그런 체력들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지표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제 숫자에서 텍스트를 끌어낼 수 있는, insight를 끌어낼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나아가야 되는 거죠.
CC 너무 신기하죠? 내가 지금 이렇고 언제 어떻게 내가 무엇이 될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스타트업이나 정기결제 서비스 이런 서비스들은 꼭 도입하시길 권장드립니다. 넘어가서 마지막으로 나올 수 있는 질문들에 대해 선답변 드립니다. 일단 첫 번째, CC는 얼마마다 체크해야 하나요? CC는 한 번 체크하고 끝나는 게 아니고 CC 측정 주기별, 그리고 우리가 데이터를 입력하는 주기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주기별로 계속 체크를 해야만 합니다. 월 단위라면 월 단위, 분기 단위라면은 이제 분기 단위로 입력하고 계속 체크를 해야 돼요. 결국 CC를 올리는 쪽으로 서비스 방향성이 결정되어야 되고 CC가 상승했다면 원인을 파악하고 그 CC가 올라가는 쪽으로 지속적으로 테스트와 강화 반복해 나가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게 조금 나올 수 있는 질문들인데 이게 신규 유저 수가 엄청 빠르게 상승해서 과거의 데이터로 CC를 계산하면은 CC가 너무 낮게 나온다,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되게 흔한 경우예요. 초반 스타트업들이 이런 경우들이 되게 많을 거고요. 그럴 땐 이제 과거 3개월의 실제 지표랑 미래 3개월 정도의 선형 회귀 모델을 써가지고 이거를 이제 6개월의 기간 이동 평균을, 그리고 또 아니면 지수 평활법 써가지고 이제 신규와 이탈수를 다시 재정의를 하는 거예요. 재정의를 하고 여기서 이탈률을 다시 찾고 CC를 계산을 할 수 있긴 한데, 공식은 이제 이것을 쓰면 되긴 하긴 한데 하지 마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이게 사람들이 공감 못하는 쓸모없는 데이터를 얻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간단한 수식은 간단한 수식으로 그냥 남겨놓는 쪽으로, 지금 이거를 쓸 수 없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안 쓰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CC 관련해서 말씀드릴 것은 CC는 하나의 비즈니스에서 하나만 존재하는 최종적인 KPI가 아닙니다. 이제 그 값이 유저가 될 수도 있고 매출도 될 수 있고요. 그럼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CC를 이용해서 다양한 KPI의 성장 한계점을 찾아내고 그 한계점을 높여나가면서 그에 따른 이제 대응을 해나가야 된다라는 거죠. 그게 CC의 가장 큰 의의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CC는 최초 도입이 정말 어렵습니다. 이 비즈니스의 모든 방향성이 CC로 결정될 수도 있다라는 것을 이해하고 내부 공감대를 만들기까지 굉장히 어려운 과정이 있을 수 있는데, 근데 또 이만한 방향성을 가지는 지표가 없어요. 많은 고민과 학습이 필요합니다. CC는 우선 여기까지 얘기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MX 김태환이었습니다.